걸그룹 피프티피프티의 소속사 어트랙트는 23일 공식 입장을 통해 걸그룹 피프티피프티의 멤버 키나를 제외한 나머지 세나, 시오, 아란 3인에 대해 지난 19일부로 전속 계약 해지를 통보했다고 밝히며 지난 19일 이들의 자택으로 전속계약 관련 내용 증명을 발송했다고도 덧붙였습니다. 어트랙트는 계약 해지 이유에 대해 멤버 아란, 시오, 세나 3인은 계약 파기를 목적으로 무단으로 소속사를 이탈하고 소속사를 비방하고 명예훼손하였으며 지금까지도 계약 위반에 대한 어떠한 시정도 없이 법원에서 기각된 논리들을 반복하며 사실을 왜곡하고 거짓으로 주장하고 있다고 밝힌 뒤 계약 파기를 공모하고도 어떠한 반성도 하지 않는 모든 당사자에게 강력한 조치를 취할 것이라는 강경한 입장도 함께 전했습니다. 아울러 돌아온 멤버 키나에 대해서는 키나는 잘못을 바로잡기 위해 지난 7월부터 멤버들을 설득하려 노력해왔고 지금은 소속사로 돌아와 용기 내어 그간의 진실을 고백해준 키나에게 고마움을 전한다고 말했습니다. 2022년 11월 18일 데뷔한 피프티피프티는 지난 2월 발매한 싱글 1집 큐피드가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인 핫백에 진입하며 중소들의 기적으로 큰 주목을 받았는데요. 그러나 지난 6월 피프티 멤버들은 돌연 소속사가 정산자료 제공 의무와 멤버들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관리 의무 등을 이행하지 않았다며 전속계약 해지를 주장하는 가처분 신청을 내면서 소속사 어트랙트를 상대로 한 법적 다툼을 벌였습니다. 이에 대해 소속사 어트랙트의 전홍준 대표는 언론을 통해 대화의 장이 마련되어야 한다. 오해를 풀고 빨리 봉합돼야 한다. 완벽하게 가스라이팅을 당했다고 생각한다. 그거 아니면 어떤 것으로도 설명이 안 된다는 입장을 밝히며 아직 어린 멤버들을 감싸고 소속사로 돌아오기 바란다는 뜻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외주 용역업체 더기버스와의 템퍼링 의혹, 한국어 팀명과 활동명에 대한 개별 상표권 출원 신청 등 피프티 멤버들을 둘러싼 의혹이 드러나며 피프티 멤버들을 향한 대중들의 시선은 싸늘하게 식었고 무엇보다 피프티 멤버들이 소속사 어트랙트를 상대로 낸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 판결을 앞두고 방송된 SBS 그것이 알고 싶다 피프티 편이 피프티피프티 사태에 대한 편파방송 논란에 휩싸이면서 그것이 알고 싶다 시청자 게시판과 방송통신위원회에는 시청자들의 항의와 민원이 폭주하며 오히려 대중의 반감만 부추긴 상황에 빠지게 됐습니다. 특히 지난 16일 멤버 키나가 항고를 취하하고 소속사로 전격 복귀하며 사태는 새로운 국면을 맞았는데요. 지난 20일 어트랙트가 공개한 멤버 키나의 아버지와 더기버스 안성일 대표의 통화 녹취 일부에는 피프티 멤버들과 소속사 간의 전속계약 분쟁에 더기버스 안성일 대표가 깊이 관여한 것으로 추정할 수 있는 정황이 담겨있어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녹취에 따르면 안성일 대표는 지난 7월 키나의 아버지에게 가처분이 인용 안 될 경우는 없다며 인용이 안 될 거였으면 아예 시작도 안 될 일이고 형사 고발건으로 피프티피프티의 소속사 어트랙트 전홍준 대표가 구속될 수도 있다고 했는데요. 가처분이 인용된 이후 아마 누군가가 중재에 들어가기는 할 것이다. 한 번의 기회는 열어줄 것이라며 1, 2집의 판권을 넘기는 조건으로 50에서 100억 원을 전홍준 대표에게 지급하고 피프티를 놔주게 하는 등의 구체적인 계획을 언급했습니다. 이어 이게 워너에서 제안할 딜이라며 워너는 그런 입장들을 다 지금 고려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언급함에 따라 워너뮤직 코리아를 지칭하는 듯한 발언으로 외부 세력이 피프티피프티 멤버 강탈 시도 사건이 있었다는 어트랙트 전홍준 대표의 앞선 tampering 의혹 주장에 힘을 실어줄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7월 어트랙트는 워너뮤직 코리아 윤전무와 통화 녹취 파일을 공개하면서 워너뮤직 코리아가 피프티피프티의 200억 규모 buyout을 안성일 대표에게 제안했다고 주장해 파장을 일으킨 바 있는데요. 이에 워너뮤직 코리아는 어트랙트가 주장한 내용은 사실 무근이다라며 향후 확인되지 않은 루머의 확산과 근거 없는 추측성 보도는 자제해 주시길 간곡히 부탁드린다라고 공식 입장을 발표해 tampering 의혹을 부인한 바 있지만 이번 멤버 키나의 아버지와 더기버스 안성일 대표의 통화 녹취 공개로 인해 또다시 구설에 오른 상황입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안타까운 건 이런 상황에도 피프티피프티 전 멤버 세나, 시오, 아란, 일명 3푸티 3인은 여전히 인스타그램 계정을 통해 더기버스 안성일 대표의 주장과 유사한 입장문을 연이어 게재하는 등 자신들이 처한 상황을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고 팬들의 마음에서 멀어지고 있는 것 같아 안타까움을 자아내고 있습니다.